들린다. 뭔가 들린다. 어딨어?
여기 있잖아. 이제 내려올게.
아, 이제 보이네.
있다, 여기 있다.
야, 갑자기 나타난 이 자식이. 어우.
자,
아.
요거지? 아, 됐다. 내려온다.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강.
하강, 하강, 하강.
저쪽으로 내려와, 이쪽으로 와야 돼.
아우. 우리 집 찍어야지.
응, 찍잖아.
어? 찍고 있어?
응.
아. 고생이 많다. 너 날라다녀.
찍었어?
아니, 안 꺼는데?
아, 그냥 내가 저기 타면 안 돼? 아, 타고 싶다. 진짜. 어? 야, 멋있네, 우리 집.
저기다 예를 들어 뭐 매단다 싶으면은 매달아가지고 뭘 해봤어?
아니, 아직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요.
안 돼. 쟤 무게요. 엄청 배터리 먹을 거야. 응? 너무 가까이야. 우리, 어.
응, 위로 올려?
좀 저쪽 앞으로 가서, 하우스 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저쪽에서
뒤로?
저 띵고락산에서 우리를 딱 봐야지.
이렇게 쫙 이렇게
응,
띵고락산에서. 그렇지. 저 왼쪽, 아니, 너무 오른쪽 가지 마. 왼쪽 가, 왼쪽, 왼쪽 가, 왼쪽 가. 아이, 오른쪽이, 아예 왼쪽, 왼쪽, 왼쪽. 지금 오른쪽 가고 있어. 와우, 제가 서로 다르네. 어? 버튼이.
응. 됐어?
더, 더, 더. 오케이.
거기서 쫙 오면서 쫙 집을 딱 찍으면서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
방향을 좀
예.
조금 더
삐뚤었잖아. 아이.
잠깐만.
방향, 야, 너 좌우로 정렬.
아,
아.
조금 밑으로 더 내려.
잠깐만요.
<coughs> 좌우로 정렬. 응? 좌우로 정렬. 응. 그렇지. 야, 나다, 나.
아니, 지나가 버리는데.
I'm here.
토리, 토리.
야, I'm here. 야, 그만 가, 그만 가, 후진.
후진, 후진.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떨어져, 떨어져. 아, 참.
다시, 전진.
그렇지. 야, 너무 빨리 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살살.
애가 이렇게 빨리 와. 왜 내려와, 왜 내려와, 왜 내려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싹 위로 올라가. 이 앞으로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싹 해가지고. 그렇지.
어.
그렇지. 다시 한번 선회.
어.
예.
우회전. 우회전.
야, 저 나무 걸려.
우회전하면서 집을 쫙 찍어야지.
<laughs> 저기, 나무 걸리면 내가 저 꼭대기 올라와서 또 건져와야 되잖아.
우회전하면서 집을 쫙 찍어야지.
<laughs>
아, 지금, 잠깐만요. 이제.
너무 멀리 갔어.
예, 힘들어요.
야, 그만 가라고 그래.
또 정확히로 가는데.
<laughs> 정확히 가는 거야?
지금 정신없네.
정신없어?
아, 여긴데.
어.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왼쪽 맞아.
맞아?
왼쪽이 맞아. 왼쪽 아니죠. 그래, 파란 지붕. 그렇지.
이거 맞다고?
오른쪽 파란 지붕. 파란 지붕이라고.
그렇구나. 아.
아.
어디 갔어? 어.